자, 히핑이 노래 잘 들으셨죠? 예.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야.
저 실드 쿨이죠? 역수 한 대, 두 대. 나이스. 세 대 맞아, 임마.
총대만한 걸 싫어하는
두 번 때리세요. 일로 와, 임마, 일로 와, 일로 와, 임마.
잡아, 잡아, 잡아. 너 플래시 있지?
일로 와. 일로 와.
난 추격전이 좋더라.
잡아. 뭐해?
일로 와. 아! 아, 잠깐만. 아, 잡았다.
이제 결판내볼까요?
우와, 와, 뭐야. 깔끔해. 뭐야.
난 갱제맨.
갱도 아니지.
너 미니언 친 거 소름 돋았다, 아까.
와, 대리하네?
너 알지?
아니야. 아이, 그거 도망가려고.
존나 씹소름.
슬립서램? 아, 결론적으로 잡았으면 됐지, 뭐. 내가 캐틀 킬 줄라 그랬지.
존나 씹소름.
<laughs> 싸네, 싸네.
히핑이 암니 뚜르르하 뚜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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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르르르르하.
모자 마술 보실래요?
르르르하. 르르르하.
히핑이 암니 뚜르르 하. 그 노래가 판다요, 판다.
제가 놓친다고요?
르르르르하.
절대 그럴 리 없죠.
나도 그런 거 잘해보고 싶다. 르르르. 아, 근데 럭스 진짜 못 이겨.
누나 어차피 정모 때 볼 거잖아.
시간은 없고 악당은
어? 저 가요.
잘 가세요.
<laughs> 네. 다음에 봐요.
수색할 시간이
나 이거 라인 먹어야겠다. 배고프다. 배고파.
조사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한남충 벙어리.
빵! 좋아요.
난 1100원만 모으고 가고 싶어.
근데 정모도 언제 해?
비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우리 9월 8일.
아, 진짜 껴줘.
이걸 지가 처먹네, 이 돼지 새끼. 어?
야, 아, 맛있다.
아, 소름 돋네.
맛있다. 달달하군.
뭐야, 얘.
잘 가요.
적에게 당했.
고마웠어요.
아니, 무슨, 진짜 미친놈인가? 너 뭐하냐? 오.
물 왜?
오.
와, 맵리 못하시나?
오. 오, 호리, 오. 이 새끼 잡아야지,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아, 씨발, 렉사이 말 들어, 내 말.
난 추격전이 좋더라.
나이스요.
빵샤 형님, 안녕하세요. 이번 정모 때는 제가 1차 때 맨날 집 갔는데 2차까지 가보겠습니다. 예.
우와, 껴주세요.
수색할
아, 맨날 1차 때 먹고, 거의 2차 때 자면서 이제 튀었는데, 2차에 안 자고 3차에서 자겠습니다.
바짝 추적 중.
예. <laughs> 아니, 나 우리 방은 그런 주인공 없어. 정모도 내가 잡는 게 아니라 회장님이랑 뭐 여러 형님들이 잡는 거야. 나는 그냥 거기 가는 거야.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우와! 죽었죠?
안 죽었죠?
죽었죠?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죽었죠?
안 죽었죠?
한 대.
내가 왜 죽죠? 내가 닌가요? 이렇게 낚시하면서 잡죠?
까비요?
또?
아주 까비요. 아, 저 도착하고 가죠. 저 멉니다.
이게 왜 맞아?
저 도착하고 가자 했죠. 했어요, 했어요.
럭스 사기네.
저거 잡을래?
진짜 여기 있어.
모자 맛을 보실래요?
어때?
진짜 여기 있다고. 야, 너 돌아와봐. 돌아가 보라고.
난 추격전이 좋더라.
오, 야, 샤.
어, 야스.
제가 놓친다고요?
덧 봤냐? 이게 바로 갱제스
절대 그럴 리 없죠.
이겼다.
시점.
이제.
조사해보도록 하죠.
아, 나 100원.
아, 예리 안녕?
아니, 미친놈.
수색할 시간이군요.
열혈이 안 바뀐 지 거의 3달 된 것 같은데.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나 50원 기다릴까?
근데 오늘 요즘은 열혈 점률 괜찮은 것 같아.
40원?
빵수 형님도 다시 오고 은희 형님도 오고. 이사요?
이 일에 적합한 건
아깝다.
이사 안 가요?
좋을 곳은 없어.
안녕.
지금 깔만이요. 뭐야? 누구세요?
전데요?
좋아요.
<laughs> 킹자 아니죠?
공전디요?
<laughs> 킹제예요?
저 공전디요?
그렇군. 벽수 어디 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위치 확인.
요, 탑 쏠킬.
정문날 나 찾으면 합석 가능하냐고? 그래?
모자 맛을 보실래요?
아.
이게 은근 처먹네.
<laughs> 들켰네. 뭐야.
바짝 추적.
막 고수인데?
모자 맛을 보실래요?
저 탈진 없어요. 저 실도 없어요. 또 했어요. 샥, 와, 세다. 뭐야?
뭐야? 오 씨발 뭔 일이야? 뭐하세요?
뭐야? 아!
개소름.
아, 개빡쳐.
좋아요. 난 추격전이 좋다.
와, 쉴드 존나 좋네. 이거 진짜 온다는 것 같은데.
저 궁 있어요? 궁 있어, 궁 있어. 괜찮아요.
수색할 시간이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아, 잠만. 아, 미치요.
아, Q가 안 맞네. 아, 근데 슈발 궁 있다는 년 찾습니다.
<laughs> 아니, 쉴드 쓰니까.
궁 있다는 년 찾아요. 궁 어디 갔죠?
<laughs>
궁 있다는 년 찾습니다.
궁 내가 팔았어.
아,
궁 품절이야.
궁 있다는 년 어딨죠?
아니, 근데, 아니, 들어보세요.
아, 그냥 주둥이가, 걸리면 불안해요.
아. 들어보세요.
예. 아, 말하면 말하는 대로 굴하죠. 예. 야.
아, 아니, 쓸라 했는데, 이를 쓰니까 못해.
야, 극혐이죠. 사람 새끼 아니죠. 저 단계 다이아라고. 아이고, 버스 오지게 탔죠? 야, 인정해야죠.
아, 근데, 마나
제가
야, 존나 웃기네.
생각을 못했네. 아, 쉴드 주.
너네 나한테 맨날 시발로마 개새끼야 이러면데 내가 놈이라고 하면 어? 여자 비야? <laughs> 미친놈.
<laughs>
아휴, 기다리 아니냐?
너무 여자 비하야? 와.
정의의 장초를 만나보시죠.
아, 아, 이어폰 지렸죠? 뭐야. 와, 아, 나 왜 죽어? 뭐야, 뭐야. 아, 이 여기다 쓰세요.
좋을 것.
아, 못 잡았잖아요.
아, 쉴드 극혐.
아, 리얼. 보여주나? 있다, 있다.
그럼 맞췄지.
응.
그 여자 비하라는 건요, 남자랑 이렇게 차별하면서 이렇게 비하하기 비하지. 씨발, 내가 얘한테 이년아, 뭐 이년아, 이게 어떻게 비하야.
대비를 해두면 좋을 거예요.
아유, 진짜 씨, 평소에 나한테 개새끼 씨발로마 이거는 나한테 비하라고 안 하면서 내가 뭔 말만 하면 비하래.
맞아, 비하는 아닌 거네.
어? 5시 뮤탈리스크 어?
난 추격전이 좋더라.
인정한다. 인정한다. 어. 인정하는 부분이야.
레인저? 어, 레드 있다. 원래?
어, 오케이.
<laughs> 또 쫄래쫄래 따라오죠?
수색할 시간이군요.
저기요, 죄송한데 주동이 좀 닥쳐주실래요?
<laughs> 아, 진짜. 뭐. 많이 먹어.
시간 먹고 앞장서.
아우.
고구모 고구모 신나는 노래.
어머, 그거뭐 잡으러 가나.
어디가?
갑시다.
여기 밑으로 가.
아, 어디가?
이 일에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적합한
뭐야?
있잖아. 아, 진짜, 캐틀님.
밟으시.
패시브, 패시브, 잔나 패시브. 나이스.
좋아요.
네, 저는 100개만 드리는데, 예, 죄송합니다. 아, 이거 다 먹을 때 쉴드를 나한테 걸어줘야지. 아, 진짜 센스 없어. 그니까 남친이 없지.
타워가 더 소중해.
아유, 센스가 없어.
적 위치 확인.
우리, 타워가 더 소중해.
니가 그니까 남친이 없는 걸 알겠어? 어?
조용히 지금, 남친이 그딴 거 다, 어디다 팔아먹어.
아,
제가 놓친다면 절대 그런 일
쓸모짝이 없어.
어!
떴다, 떴다. 아까비. 아, 떴다. 아! 저 실드 없어요. 아, 잘하는 척 좀 하는데.
잘하는 거야, 이년아.
잘하는 척 좀 하는데.
어?
나 향로, 피어, 피어. 저 궁 있어요. <laughs> 궁 있다 했어요. 아, 막타 나이스. 이거 가자. 이놈 시야. 그걸 왜 막아줘? 집 가자.
남자는 집 안 간다.
저 2초, 쉴드 2초, 1초.
아!
부아!
저 벌레는 버려.
<laughs> 도망가.
수색할 시간이군요.
부아! 응. 뭐야, 뭐야, 뭐야. 야, 코모모, 호모모인데? 코모가 호모노요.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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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래?
아, 이거를 죽네. 아, 아, 아하, 아하,
아하! 아, 진짜.
아하, 아하, 아하.
와, 아주 나이스.
아, 미치겠네.
<laughs> 진짜 지리는.
나 바보 같아. 나 바보 같아.
<laughs> 뭐야, 무슨 소리야.
띠리띠리. 아, 굉장히 아.
미친.
쪼개지 마, 야.
근데 잘 어울린다.
야, 쪼개지 말라고. 아.
미안해.
조사해보도록 하죠.
장난같이 보이냐, 내가?
미안해.
갱모띠 좋다.
서포사 견제조님 10개 팬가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뭐라고?
야, 우리 카우제이님도 팬가입 고마워요.
이제 계산해 볼까요?
갱제야 팬가입 드디어 했다.
아, 덤벼, 덤벼. 나 성보표.
감사합니다.
뭐하냐?
아다! <laughs> 약 올려버리기. 야, 왜 이렇게 아프냐?
왜 이렇게 많냐? 얼굴에서 빛나.
뭐야, 피했는데 뭐냐?
안 피네.
어, 아파. 어?
와, 진짜 실화인가? 왜 이렇게 많으시죠? 아,
봤냐? 더 다 때리는 거? 킹과 제너럴 갱제님만 가능한 것이요.
quadra kill, quadra kill. 얼려. 킹가 제네랄?
손가락 탁탁탁탁. 아, 씨발. 아.
<laughs> 바보냐고.
빈지는 아이요.
나 끈다?
아, 아파. 너 끝나고?
어, 나 이제 씻고 나가야지.